이런 코를 가진 사람은 국가에서 복록을 받아서 하늘의 부를 누리지는 못하지만 꼭 부자가 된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요, 죽을 때까지 재물이 끊이지 않는 코관상 부자의 코 3가지, 여기에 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사람의 코는요, 얼굴에서 정중앙에 위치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이유로 그 사람의 일생에 걸친 재물운과 인격을 가늠해 볼 수 있는 그런 부위가 되는데, 옛말에 귀 잘생긴 거지는 있어도 코 잘생긴 거지는 없다라는 이야기가 있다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남녀를 불문하고 코의 생김새, 즉 코 관상은 그 사람의 인생에 있어 갖고 금전운 내지는 재물복을 관찰할 수 있는 중요 부위입니다. 그래서 관상학적으로 좋은 코는 곱고 바른 모양을 갖고 있어야 하고요. 옆에서 콧날이 이렇게 봤을 때 오똑하고 딱 이렇게 바르게 서 있어야 하고 굴곡 없는 직선의 형태를 이루고 있어야 합니다. 근데 코관상에서 제일 핵심이 되는 부분은 요 코끝, 준두라고 그러죠. 그 부분하고 여기 금갑인데 이 준두가요, 살이 풍성하고 둥글고 도톰해야 재물복이 많은 코예요. 여기가 빼죽하면 못 써요. 동글동글한 게 좋은 거예요. 그리고 코 옆에 볼록한 부분인 콧망울, 콧방울은 코를 넓게 받쳐줘야 돈을 품고 저장하는 저수지 내지는 은행 내지는 금고 역할을 제대로 수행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즉 콧방울, 다시 말해 금갑 또는 재백궁이라고 하는데, 이 콧방울이 발달해야 운세가 강하고 고난과 역경이 닥쳐도 쉽게 극복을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돌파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코 그림이 나갈 거예요. 근데 코에서 준두, 다시 말해 코끝은 임금이고요. 양쪽 콧방울, 재백궁은 신하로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양쪽 콧방울인 난대와 정의가 빈약하고 얇으면은 무능한 신하로 인해 갖고 임금인 이 준두, 가운데 준두가 아무리 잘생겼어도 제대로 힘을 쓰지 못하게 되겠죠. 그래서 배짱도 없고 강력한 힘이 나오지를 못합니다. 코끝, 다시 말해 준두가 내 자신이라면 양쪽 콧방울인 난대와 정의는 받침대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 콧방울이 여기가 빈약하거나 얇으면 받침대가 약하기 때문에 의지할 자손이 없는 형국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또는 자손이 부모의 재산에 의존해 가지고 그 재산을 탕진하는 행동만 하게 됩니다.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부모 돈 파먹고 사는 캥거루족, 그런 자손을 두게 되거나 이제 그런다는 얘기예요. 양쪽 콧방울인 난대를 금괴, 정의를 갑개라고 하는데 돈을 지키고 저장하는 금고라고 보시면 돼요.
콧방울이 팽팽하게 힘이 있어야, 여기가 힘이 있어야 돈이 들어있는 금고가 제대 역할을 다 해가지고 재물이 헛되이 새지 않는 것입니다. 관상학적으로 코의 종류는 다양한데 오늘은 그 중에서도 죽을 때까지 재물이 끊이지 않는 코의 관상 3가지, 즉 대표적인 부자의 코 3가지에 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쓸개코라고 하는데 현담비를 얘기해요. 이게 곰쓸개 같은 거 거꾸로 매달아 놓은 것 같이 준두에 살이 풍부해가지고 둥글게 생겼으며 양쪽 콧방울에 힘이 있는 코를 말해요. 일명 쓸개코라고 하는 겁니다. 현담비를 가진 사람은 총명하고 부귀하며 장수합니다. 여기서 한자 풀이를 하자면 매달현, 쓸개담, 코비를 써서 현담비라고 하는데 코 중에 코예요. 최고의 코입니다. 현담비는 산근이 끊어져 있지 않고, 그 다음에 이 산근이 끊어져 있지 않고 콧등이 둥글며 양쪽 콧방울에 흠이 없어야 합니다. 대표적인 현담비가 누군지 아세요? 홍콩의 액션 영화 배우 성룡. 이분이 대표적인 현담비예요. 그리고 제 손님들 코, 뭐 회장님 코하고 어떤 기업가의 부인 되시는 코가 이제 그림으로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이런 코를 현담비라고 해요. 재계에서 보자면 누가 현담비냐? 고 삼성의 이병철 회장님하고 고 현대그룹 정주영 회장님, 그 다음에 롯데그룹 고 신격호 회장님, 그 다음에 태평양그룹의 서 회장님, 이런 분들이 대표적인 현담비에 속해요. 위에 사진에 나오는 재벌들 중 고 정주영 회장과 이병철 회장이 현담비이고, 아모레 퍼시픽 태평양그룹 회장이 현담비이고, 고 이건희 회장님도 완벽한 현담비는 아니에요. 그리고 콧구멍이 의외로 이건희 회장님은 좀 보이는 편이에요. 그리고 지금 현재 활동을 하고 계시는 회장님들 중에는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하고 LG그룹 구광모 회장하고 현대차그룹의 정의선 회장이 현담비에 속하는데, 그 중에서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은 전형적인 현담비에 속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어떤 코가 있냐 하면 절통비가 있는데, 이건 대나무를 자른 듯한 형태의 코로요. 코의 모양이 마치 대나무를 반쪽 쪼개놓은 듯 반듯한 코예요. 절통비의 콧뿌리는 미간과 접해 있어야 하고, 이 절통비의 콧뿌리 있잖아요. 미간하고 접해 있어야 하고, 이런 절통비는요, 코가 아래로 높이 솟아 콧등하고 연결되어 있고 코에 마디가 없어야 합니다. 콧방울로 힘차게 일어나 있어야 하고요. 대표적인 예가 누군지 아세요? 만원권 지폐에 등장하시는 세종대왕님의 코가 대표적인 절통비예요. 그리고 세 번째, 갈구리코, 다른 말로는 매부리코 내지는 화살코라고 하는데, 코끝이 길고 마치 화살과 같이 보인다 해갖고 화살코라고도 하고 긴 코라고도 하는데, 코 자체가요, 다른 코에 비해서 길어 보이는 것이 큰 특징이에요. 다른 말로는 갈구리코 내지는 매부리코라고도 합니다. 이런 코를 가진 사람은요, 아주 진취적이고 강한 추진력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성공을 하고요, 두뇌의 능력 또한 뛰어나기 때문에 기회가 오면 그걸 절대 놓치지 않고 반드시 잡습니다. 이 갈구리코에 속하는 대표적인 인물은 롯데그룹 고 신격호 회장하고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 회장, 그리고 연예인 중에는 방송인 서경석 씨가 해당이 돼요. 그리고 빌 게이츠 코가 바로 전형적인 갈구리 코인데, 이 갈구리 코는요, 준두, 다시 말해 코끝이 풍부하면서 아래로 살점이 더 있는 코예요. 이 코를 가진 사람은요, 이 갈구리로 돈을 긁어 모은다는 이야기 들어보셨죠? 그래서 갈구리로 돈을 긁어 모으듯이 재산을 늘립니다. 이 코는 정면에서 콧구멍이 전혀 보이지 않아요. 이건 다른 말로 무슨 뜻이냐? 콧구멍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은 돈이 새어나가지 않고 또한 웬만해서는 돈을 헛되이 쓰지 않는다는 코예요. 그래서 구두쇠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 코를 가진 남성은 스태미너 또한 아주 왕성하답니다. 그러니까 체력이 좋다는 얘기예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